사일 권민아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지금 나오고 있는 온갖 이야기들 그리고 이번 사건에 대해서 조만간 모든 걸 다시 처음부터 이야기하겠다라며 장문의 글을 올렸다. 앞서 권민아는 일반인 남자친구와 찍은 셀카를 올리며 공개 열애를 시작했으나 남자친구의 전 연인 A씨의 폭로로 인해 양다리 논란에 휩싸였다. 권민아는 사실이 아니라며 A씨 아버지에게 협박 및 욕설 문자를 받았다고 주장했다. 하지만 A씨는 문자 내용을 공개하며 사실이 아니라고 밝히면서 권민아가 거짓 해명을 한 게 아니냐는 말이 나왔다. 그로 인해 남자친구 거짓 해명 의혹이 불거지자 권민아가 과거 지민에게 괴롭힘을 당했다고 폭로했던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관심이 쏠렸다. 디씨인사이드 오 갤러리도 지난 삼 일 성명문을 통해 권민아는 오워 활동이 즐거웠고 다른 멤버들과의 사이는 좋았다고 폭로 초반까지도 인스타에서 여러 차례 언급했다라며 무엇보다 권민아 본인이 왕따라는 발언을 한 적이 없다라고 입장을 전했다. 권민아는 제가 한 말이 어느샌가 조금씩 수정이 돼 있거나 과장이 돼 있거나 하지도 한 말이 나타나더라. 억울한 건 풀어야겠다. 제가 잘못한 것도 공식적으로 얘기하고 사과하겠다라고 알렸다. 이어 그는 이번 사건 말고도 신지민과 오어 사건까지 다시 일으킨 사람들이 있다. 다른 걸 떠나 신지민 사건은 미치도록 억울하다라며 여러 사건 중에 제 잘못이 있는 점은 진심으로 인정하고 고개 숙여 이야기하겠지만 신지민에게는 사과할 것이 없다. 저 또한 사과 제대로 못 받았다라고 주장했다. 그러면서 그는 A씨를 언급하며 전 여자친구분께도 공식적으로 사과하고 싶다. 일단 조금만 양해를 구하고 기다려달라고 말하고 싶다라고 덧붙였다. 글 말미에 권민아는 모든 걸 말하고자 글로는 다 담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라이브를 통해 해명하겠다라며 라이브 방송을 켤 것을 예고했다. 권민아 프와 오프, 님의 공유 게시물.